아, 정말 긴 하루였네요. 겨우 주방에 들어왔는데 싱크대에 설거지가 한가득 쌓여 있을 때, 아, 그냥 물에 담가놓고 내일 할까 하는 생각 다들 한 번쯤 해보셨죠? 근데요, 바로 그 무심코 하는 행동이 우리 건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오늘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질문입니다. 설거지를 물에 불려두는 것 정말 괜찮을까요? 많은 분들이 너무나 당연하게 해오던 이 습관 뒤에 숨겨진 과학적 진실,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최근에 영국 데일리 메일에서 바로 이 문제를 다뤘는데요. 세균 코드라는 책을 쓴 미생물학자 제이슨 테트로가 아주 강력하게 경고를 합니다. 우리가 매일 쓰는 주방 싱크대를 뭐라고 부르냐면요. 미생물의 안식처라고 불러요. 이게 그냥 귀찮음의 문제가 아니라 과학적으로 접근해야 할 꽤 심각한 위생 문제라는 거죠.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집 싱크대에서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 비밀스러운 현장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왜 하필 여기가 세균들에게 천국 같은 곳이 되는 걸까요?
답은 생각보다 간단해요. 세균이 파티를 벌이기에 완벽한 조건, 딱 세 가지가 갖춰져 있기 때문이거든요. 첫째, 그릇에 남은 음식물 찌꺼기는 세균들한테는 아주 훌륭한 뷔페가 됩니다. 둘째, 우리가 설거지할 때 쓰는 따뜻한 물은 세균이 자라기에 딱 좋은 온도를 만들어주고요. 마지막으로 고여있는 물에 축축한 습기는 뭐 말 다 했죠. 여기에 날고기나 씻지 않은 채소에서 옮겨온 세균까지 합세하면 여러분의 싱크대는 그야말로 세균들의 거대한 파티장이 되는 겁니다. 에이, 설마 그렇게까지? 싶으시죠? 근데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실제로 한 연구 결과를 보면요. 집에서 세균 오염도가 가장 높은 곳이 어딘지 아세요? 놀랍게도 화장실 변기가 아니라 바로 이 주방 싱크대였습니다. 변기보다 더러울 수 있다는 말이 사실이었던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이렇게 정성껏 키우고 있는 이 불청객들의 정체는 과연 뭘까요? 여러분의 싱크대에서 흔히 발견될 수 있는 대표 선수들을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 손님, 이름은 아주 익숙하죠? 바로 대장균입니다. 이게 잘못 우리 몸에 들어오면 심각한 식중독으로 이어져서 열나고 토하고 설사하는 등 정말 고생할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살모넬라 균입니다. 특히 우리 닭 요리하고 난 그릇이나 날달걀이 닿았던 그릇 같은 거 무심코 물에 담가두면 이 위험한 식중독균이 싱크대 물 전체로 퍼져나갈 수 있습니다. 아, 상상만 해도 끔찍하네요.
마지막으로 황색 포도상구균인데요. 이 세균은 피부 감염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만약에 손에 아주 작은 상처라도 있는데 이 세균이 득실거리는 물에 손을 푹 담근다. 생각보다 훨씬 심각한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좀 감이 오시죠? 그릇을 물에 불리는 습관이 그냥 좀 지저분한 수준을 넘어설 수 있다는 거, 이게 얼마나 위험한지 제가 숫자로 한번 확실하게 보여드릴게요.
이 숫자 보이세요? 이백만. 이게 뭘 의미할까요? 미국 농무부에 따르면요, 박테리아 단 한 마리가 단 칠 시간 만에 이백만 마리 이상으로 불어날 수 있는 숫자입니다. 어디서요? 바로 여러분의 싱크대처럼 따뜻하고 축축하고 먹을 게 많은 환경에서요. 그러니까 하룻밤 설거지를 담가두는 건 사실상 세균을 배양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셈이죠. 혹시, 아니, 그래도 잠깐만 불리는 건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셨나요? 미생물학자 제이슨 테트로는 아주 단호하게 말합니다. 우리 왜 음식 바닥에 떨어뜨려도 오 초 안에 주우면 괜찮다는 오 초 룰 있잖아요. 그거 과학적 근거 없는 거 다들 아시죠? 그것처럼 안전하게 그릇을 불릴 수 있는 최소한의 시간이란 건 아예 존재하지 않는다고 못을 박습니다. 자, 그럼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요즘 세상에 식기세척기 쓰면 다 해결나는 거 아니야? 물론 식기세척기가 정말 훌륭한 도구인 건 맞지만 이게 또 완벽한 해결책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 사진이 바로 그 증거입니다. 왼쪽이 식기세척기 돌리기 전, 오른쪽이 돌린 후의 세균 배양 샘플이에요. 어떠세요? 세척 후인 오른쪽에도 여전히 세균이 남아있는 게 보이시죠? 특히나 오랫동안 그릇을 물에 불려서 세균이 이미 폭발적으로 늘어난 상태라면 식기세척기의 고온 세척만으로는 완벽한 살균을 장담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문제점만 이야기하고 걱정만 할 순 없잖아요. 지금 당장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방법부터 아주 흥미로운 미래의 기술까지 더 똑똑하고 위생적인 해결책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원칙은 사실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즉시 세척하는 거예요. 식사 끝나자마자 가능한 한 빨리 뜨거운 비눗물로 설거지를 끝내는 거죠. 식기세척기를 쓰신다면 꼭 고온 살균 기능을 활용하시고요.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거, 싱크대랑 수세미도 정기적으로 소독해서 세균이 아예 살 집 자체를 없애버리는 게 핵심입니다.
근데 솔직히 바쁜 일상 속에서 매번 바로 설거지하는 거 정말 쉬운 일 아니잖아요. 피곤하기도 하고요. 만약에 이 모든 번거로운 과정을 로봇이 대신 그것도 즉시 해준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바로 디시케어 같은 자율 식기 세척기가 그 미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요. 그릇을 쌓아둘 필요 없이 그냥 하나씩 넣으면 알아서 즉시 세척해주는 거예요. 세균이 번식할 시간 자체를 주지 않는 거죠.
이 로봇이 작동하는 방식을 보면 정말 흥미로워요. 에이아이가 카메라로 더러운 부분을 정확하게 인식해서 거기에만 강력한 물줄기를 집중적으로 쏘고요. 세척이 끝나면 유브이씨 빛으로 완벽하게 살균까지 마무리합니다.
정리하자면 미래의 설거지는 이런 모습일 겁니다. 기다릴 필요도 없고 세균이 늘어날 걱정도 없죠. 에이아이가 알아서 필요한 부분만 정확히 씻어내서 물과 에너지를 아껴주고 유브이씨 살균으로 위생은 최고 수준으로 유지하고 이 모든 과정이 완벽하게 자동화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 주방의 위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그릇을 다시 한번 바라보세요. 겉보기엔 깨끗할지 몰라도 과연 진짜로 깨끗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오늘부터라도 설거지를 미루는 이 작은 습관 하나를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